오늘은 SNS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유리용기죠. 웩을 가져왔잖아요. 요거에 대해서 리뷰해 주신다고요?
내돈내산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 나는 이 웩 상품을 사실 사용을 안 해봐서 처음으로 <laughs> 샘플을 한번 사봤어. 실제 사보니까 약간 컵 같고, 그 다음에 유리뚜껑도 있고 실리콘 패킹도 있고 스텐 클립도 있고 고무 링도 있더라고. 인스타 이렇게 쭉 보니까 플라스틱 용기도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밥 같은 거 이렇게 보관해가지고 데펴서 이렇게 바로바로 먹듯이 약간 이게 소분 용기, 그 다음에 또 여성분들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다 뭐 샐러드 이런 거 담아서 미리, 그걸 뭐 밀프렙이라고 하지. 밀프렙이 굉장히 유행인 것 같아. 그래서 이걸 소분해가지고 냉장이나 실온에서 이렇게 보기 좋고, 그냥 유리다 보니까 스텐이나 도자기 같은 경우는 이게 불투명하니까 내용물이 좀 안 보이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샐러드나 과일이나 뭐 이런 거 넣어놓으면 되게 이쁠 것 같아. 그리고 디자인이 일반 유리 저장 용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좀 투박해 보이잖아. 근데 여기는 굉장히 좀 심플하게 약간 사선으로 이렇게 돼 있고, 또 딸기 모양 너무 귀여워. 군더더기도 없고 세척하기도 좀 좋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 처음으로 이렇게 봤을 때 느낌은 좀 좋다.
그러면 웩 제품의 장점이나 단점은요?
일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장점은 집에서 간단한 저장할 수 있는 거, 이런 용기로도 사용하기가 좀 잘 만들어졌다, 냉장에서. 그 다음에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런 실리콘이 있어서 밀폐도 좀 잘 되고, 바디가 유리다 보니까 투명하니까 괜찮고, 또 한 가지는 여기 지금 고무 링은 안 샀는데 이렇게 클립이 있어서 이렇게 했을 때 밀폐력이 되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군더더기 없이 세척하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이 제품은 저장 용기로도 쓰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일주일씩 이렇게 해가지고 샐러드라든지 건강 관련해서 미리 음식을 좀 준비해서 먹을 그런 용기로 소분해서 쓰는 밀프렙으로 아마 SNS에서 그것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크지 않나.
저도 이거 밀프렙이란 것조차도 몰랐는데, 네, 그 밀프렙이 되게 유행이더라고요.
<laughs> 나도 사실
외국에서부터 벌써.
맞아.
네, 그거에 최적화된 용기가 아닌가.
이게 내가 봐도 괜찮은 게, 예를 들면 뭐 샐러드를 이렇게 했을 때 한 용기에다가 막 다 담아놓으면 또 이렇게 꺼내서 먹고 또 열다 보면 신선도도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걸 좀 분리해서 요일별로 이렇게 해놓으면 괜찮은 것 같아.
편리한데 무엇보다 너무 이뻐요. 그렇게 해놓으면은 형형색색으로.
이뻐. 아무래도 이제 유리다 보니까 다 보이니까 딱 이렇게 열었을 때도 굉장히 색채감도 좋고 아마 좋지.
그럼 단점은요?
단점은 딱 두 가지 요약을 했어. 한번 내가 인터넷도 좀 봤는데, 첫 번째는 이 제품의 재질은 유리인데 인스타의 인플루언서들이 보니까 전자레인지 사용해서 요리를 하거나 또는 뜨거운 냄비에 요리를 하는 컨텐츠가 있는데, 우리가 제조사에 보면은 이 재질에 대한 원칙이 있어. 원칙. 사용해야 되는지 사용하지 말라 되는지. 근데 이 재질은 유리거든. 유리에 맞는 용도로만 사용을 해야지, 이게 전자레인지라든지 냉동실이라든지 열에 약한 부분이 있는데도 그거를 인플루언서들이 사용해도 되는 줄 알고 있어. 근데 여기도 지금 정확하게는 사용하지 말라고 표기가 돼 있고, 또 상세 페이지 보니까 전자레인지 5분 이내에는 사용해도 된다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열에 약하거든. 근데 이게 특히 유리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지 말라. 왜냐면 이거는 파손되면서 다칠 수가 있거든. 진짜로 팍 파열돼 가지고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사람이 다칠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냉동실도 안 되고 전자레인지도 안 되고 오븐도 안 되고 열탕도 안 돼. 추가로 얘기해서 이 만드는 자체가 아무래도 삼광글라스의 내열 유리처럼 만들 어려움이 있겠지만 가능하다라면 내열 유리로 만들면, 열에 좀 강한 유리로 만들면 좋겠다. 그런 게 좀 아쉽다라는 거고.
내열 유리는 전자레인지나 그런 데 가능한 거예요?
그렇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삼광이 굉장히 잘 정리가 돼 있어. 삼광유리 글라스락에 보면은 내열 유리와 내열 강화 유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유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져. 중요한 거는 내열 유리야. 내열. 열에 강한 유리는 전자레인지라든지 열탕, 소독이라든지 이런 데 사용 가능하다. 내열 유리가 아닌 일반 유리다라고 써 있는 거는 절대 사용하지 말라. 요거를 꼭 알아줬으면 좋겠어.
웩은 일반 유리라는 거죠?
그렇지. 이건 일반 유리야. 그렇게 표기가 돼 있고. 두 번째 아쉬운 거는 뭐 내 <laughs> 개인적인 얘기지만 가격을 한번 내가 볼게. 850ml는 3개에서 실리콘 뚜껑 3개까지 해가지고 이게 27,500원. 그 다음에 580ml 요 3개는 실리콘 뚜껑 3개까지 해서 24,400원. 내가 단순하게 계산해 보니까 뚜껑 실리콘까지 해서 요거는 한 9,100원 꼴, 요거는 한 8,100원 꼴 정도, 이 정도로 이제 가격이 책정이 돼 있더라고. 이거는 지금 인터넷 40%인가 세일했을 때 가격이야. 그래서 가격이 조금 좀 비싸지 않나. 일반 유리를 봤을 때는 한 절반 이하의 가격이 나올 수 있는데, 근데 그 정도까지 가격이 비싼 거는 내가 봤을 때 이 실리콘 뚜껑 같아.
그 정도예요?
근데 실리콘 뚜껑이 들어가 보니까 이게 한국에서 제조한 거야. 실질적으로 이 제품은 지금 독일에서 생산돼 있다고 돼 있거든, 표기는. 이 실리콘은 아마 한국에서 개발한 것 같아. 그래서 실리콘 가격이 이 정도의 가격이냐라고 했을 때는 조금 조금 비싸다. 가격에 대한 부담이 좀 아쉽다. 근데 단순하게 저장 용기를 쓴다라면 대체로 할 수 있는 이탈리아의 보르미올리라는 브랜드도 있고, 찾아보면 뭐 삼광도 있고 중국산 저렴한 것도 있어. 그냥 간단하게 저장하는 거, 저장 용기. 근데 요거는 이제 저장 용기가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밀프랩이라든지 소분 용기라든지 이런 디자인적인 게 아기자기한 이쁜 게 있기 때문에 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지만 가격이 조금 비싸다. 그게 좀 아쉽다.
네, 그럼 결론적으로 대표님이라면은 이 웩 유리 용기를 가족이나 지인분에게 좀 선물할 의향이 있으세요?
솔직히 나도 이렇게 오늘 처음 샀다고 그랬잖아. 집에서 써보고 싶어. 그리고 특히나 우리 딸 분가해서 살고 있는데 여기다가 과일이나 야채나 선물용으로 참 괜찮은 것 같아. 나도 써보고 싶고, 다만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격이 좀 비싸다. 이게 좀 부담스럽지만 뭐 그 정도는 뭐 그래도 감수하고 한번 써보고 싶어.
귀여우니까 디자인이.
내가 좋아하는 디자인이야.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고 이런 걸 나 되게 좋아해. 네, 오늘 웹을 한번 사서 이렇게 리뷰를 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리뷰한 제품에 대해 무료 나눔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좀 관심이 있고 궁금한 내용이 있는 상품에 대해서 뭐 댓글에 올려주시면 제가 한번 그것도 구매해서 리뷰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 살림공장 카톡 채널을 추가하시면 영상에 없는 깜짝 이벤트와 파격적인 특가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해드립니다.